오늘 여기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은 재미있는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중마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하나, 생소한 단어가 하나 나오죠. 이건 비유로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장차 우리의 신랑감이고 고린도 교인들, 우리 인간은 신부감으로 하나님이 만세전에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신랑이 되실 예수와 신부감으로 간택이 되어 결혼할 중마장이의 역할을 하는 게 바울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재밌는 얘기죠. 바울은 중마장이로서 신랑 되신 예수께 죄 많은 너희들을 정결한 처녀로 만들어서 신랑 대신 예수께 결혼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나의 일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그게 중매쟁이죠. 중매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 대신 예수와 죄 많은 인간을 엮어주는 거예요. 엮어주는 겁니다. 그게 중마장이죠. 그러려고 하면은 중마장에는 잘 알아야 할 것이 두 가지예요. 신랑도 잘 알아야 하고 신부도 잘 알아야죠. 신랑도 모르고 신부도 모르면 중마를 안 되죠. 그래서 중마장에는 필수적으로 신랑감도 잘 알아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또 신부감도 잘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로 인해서 죄값으로 사망을 선고받았죠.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떠나서 어둠의 세력에 붙잡혀서 종노릇하는 영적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걸 영적 문제라고 그래요. 영적 문제가 생기니까, 영적 문제라면 사단에게, 귀신에게 종노릇한다는 얘기죠. 그럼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정신을 갖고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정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신적인 문제도 생기고 환경적인 문제도 생기고, 환경적인 문제는 우리가 하는 일들을 말하죠. 그 다음에 자녀의 문제가 생기고 내세 문제까지 생깁니다. 자녀 문제는 부모들은 다 이 세상 왔다가 돈 많이 벌어서 자식들한테 뭐 물려주고 싶어하는 생각들 다 갖고 계시는데 그걸 많이 잘 돈 많이 벌어서 물려주면 좋겠죠. 그런데 그걸 물려주는 게 아니고 운명적으로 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고 있는 우리 인간에게는 우상숭배한 죄로 4대까지 저주가 상속됩니다. 이게 불행한 일이죠. 그리고 죽으면 내세에 지옥 갑니다. 영원한 유황불 지옥에 들어가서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인간을 가리켜서 마태복음 11장에서 뭐라고 했느냐, 28절 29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말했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돈 좀 벌었다고 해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없고, 뭐 많이 또 배웠다고 해서 남보다 좀 출세했다고 해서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불행한 인간을 신부감으로 삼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 스스로 이 모든 불행의 문제를 자정시킬 수가 없으니까, 해결할 수 없으니까 신랑 대신 예수께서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주고 신부감으로 삼겠다고 결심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 인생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의 죄를 합법적으로 해결하는 겁니다. 공의롭게. 죄값은 사망이니까 인간이 죽으면 다 죽어야 하니까 불가능하고, 그래서 한 사람 예수가 대신해서 대속제물로 죽기 위해 이 땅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오셨지요. 그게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을 하셨는데, 이 다 이루었다 말하면 모든 죄값, 이게 쉽게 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값을 전부 싹 지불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의 수고가 하나도 안 들었기 때문에 값없는 은혜라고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값없는 은혜가 아닙니다. 당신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기 때문에 모든 대가를 다 지불하고 우리를 다 정결하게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다 십자가에서 다 치루었어요. 합법적으로. 그리고 인생의 모든 불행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는 증거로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했고, 부활하신 그분이 열흘 만에, 그러니까 40일 만에 부활해, 아니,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님이 올라갔으니까 성령으로 열흘 만에 오셨죠. 그리고 그 오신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우리의 신부로 우리를 삼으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인데, 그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죄인이 의인되고, 그래서 먹보다 검은 죄가 흰눈같이, 진홍보다 붉은 죄가 양털같이 희어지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영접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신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영접을 시킨다고 하는 것은 중마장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도 중마 잘 쓰면은 옷 한 벌 얻어 입고, 못하면 욕도 바가지로 얻어먹죠. 평생을 얻어먹는다고 그러는데, 이 신령한 영적 중마장의 역할을 하게 되면 이건 상상을 초월할 복을 받게 되는데, 이 중마장의 역할을 잘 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신랑 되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에 보면은 금생에 있어서 너와 네 가정과 가족과 소유와 산업에 100배나 복을 주겠다고 그랬어요. 이 중마장의 역할을 잘하면, 하면 이게 대단한 축복을 준 거예요. 이 금생에서 100배나 복을 너도 내 가정도 가족도 소유도 산업에 그렇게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기가 막히죠. 그리고 하늘에서는 영원히 하늘에 별과 같이 빛나는 상급을 주겠다고 다니엘서 12장 3절에 말씀하죠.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사명처럼 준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증인 되라고 하는 말 중마장이 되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중마장이 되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뭐 괴롭히고 골치 아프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금생에서 복을 100배나 주고 내생에서 영생과 더불어 상급을 별과 같이 빛나는 상급을 영원토록 누리도록 복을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사명을 우리에게 준 거죠. 이 천사들에게 이 사명을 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우리를 흠모한다고 그러잖아요. 천사도 흠모하겠네. 천사가 우리를 그렇게 흠모해요. 우리 인간이 범한 죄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용서하시지만 천사가 범한 죄는 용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저주하여 이 땅에 쫓아낸 게 마귀가 된 거예요. 사단이 된 거예요. 그 졸개들이 귀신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천사들이 우리 인간을 그렇게 부러워하는 거예요. 인간은 죄를 지으면 용서를 해주는데 하나님이 천사는 잘못한 죄를 용서를 안 해줘. 안 해줘. 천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해결하고 신부감이 될 우리들을 돕는 영으로 하나님 보낸 거예요. 기똥차죠, 기똥차. 쉽게 표현하자면. 예. 그러니 천사가 우리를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중마장이의 범위는 우리 동네 사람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중마는 대한민국 사람 어디서 사는 사람이든지 아는 사람이면 중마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성경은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중마장의 역할을 해라. 그리고 중마장의 조건은 뭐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 그분이 구원자인 것을 믿는 자, 그분이 우리의 생사화복의 주관자인 것을 믿는 자, 이것만 믿는 자이면, 그리고 그 중마장의 능력은 돈도 없어도 됩니다. 지식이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중마장이로 쓰는 데는 외모도 상관없습니다. 권세도 필요 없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면 누구든지 중마장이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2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태동이 언제 됐느냐? 오순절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열흘째 되는 오순절에 성령이 마가 다락방에 120명에게 충만히 임하면서부터 예루살렘에 전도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중마장의 역할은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 날마다 기도해서 <clears throat> 응답을 받고 은혜를 누리고 사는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슨 직업을 갖느냐 그건 아무 상관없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이 중마장의 역할을 하라고 하는 거죠. 중마장 역할을. 우리가 평상시 만나는 사람, 아는 사람, 아예 이 일만 평생 하기 위해서 선교사로 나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는 우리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일을 감당해라. 그죠? 이게 선교는 사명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같은 말입니다. 전도는 국내 사람을 하는 걸 전도라고 그러고, 선교는 해외 사람들을 하는 것을 타문화권에 가서 사는 사람들을 하는 걸 선교라고 그래요. 구분을 지은 겁니다. 다 전도죠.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전도와 선교는 사명이고, 우리 구원받은 우리들이 해야 할 사명이고, 그 다음에 선교하는 일에 동역하는 것은 우리가 후원하는 일입니다. 후원하는 일은 내가 직접은 못해도 후원 뭡니까? 동역하는 일이에요. 동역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옛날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이 중마장의 노릇을 톡톡히 해줬기에 우리가 지금 구원받은 거죠. 그분들이 중마장의 역할을 안 하고 말아버렸으면 우리가 고생 지금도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분들이 우리 중마장이 역할 안 하셨으면. 그러니까 우리 또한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이 중마장의 역할을 우리는 톡톡히 성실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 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삯은 엄청나게 우리에게 주겠다고 하셨으니까 그걸 언약으로 믿고 믿음으로 담대히 즐겁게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